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 성공투자 정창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한번 앉아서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자료들이 좀 있어갖고요. 예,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이제 정리를 한번 해드렸을 때 지금 현재 앞으로 이제 시장은 지금 수요를 늘리는 정책 쪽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좀 규제가 완화가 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뭐 우리가 지금 규제를 했던 것 중에 뭐 이제 세금에 대한 규제, 뭐 청약제도 규제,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대출에 대한 규제입니다. 어찌됐든 부동산 시장도 돈이 돌게 되면 시장이 좀 살아날 수가 있고요. 또 그렇지 못하면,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규제함으로써 돈이 못 돌게 만들면은 어떻게 보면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지금 이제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들을 보면 지금 이제 대출 규제 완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시작이 이제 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이제 11월 10일 날 부동산 대책에 여러 가지 규제들을 완화를 해줬는데 그에 대한 이제 후속 대책입니다. 그래서 어떤 후속 대책이 나왔냐면 23년도 이제 보금자리론을 확대해서 운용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기존에는 이제 정책자금으로 나오는 이제 주담대 대출이요. 사실 시장의 실효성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뭐 이제 금액 기준이라던가 아니면 소득 기준이라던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요건들이 상당히 좀 안 좋았다라는 거죠. 예, 상당히. 그래서 시장에 지금 실효성이 많이 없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지금 대폭 좀 완화를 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보면 자, 글로벌 통화 긴축에 따른 시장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가계부채의 상환 부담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다. 예, 이거는 뭐 다 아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보다 많은 차주의 금리 부담 경감을 위해 내년에 한시적으로 1년짜리입니다. 일반형 안심 전환 대출과 적격 대출을 보금자리론에 이제 통합 운영할 계획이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기존에는 뭐 소득 요건이라던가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번에 나온 특례 보금자리론은요, 주택가격이 9억 이하면 소득에 관계없이 모두 특례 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하다. 예, 그래서 현재 지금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격 6억 이하, 그 다음에 소득 요건이 있죠. 예, 소득 요건도 7천만 원 이하 차주만 이용이 가능했는데 이렇게 이제 제한 요건이 많다 보니까 사실 서울에 지금 뭐 아파트 6억짜리 거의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은 시장과 좀 괴리감이 있는 시장의 그 현실을 모르는 규제를 완화를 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좀 9억 이하면은 좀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혜택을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또 하나가 대출 한도도 지금 기존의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대출 한도가 좀 적죠. 근데 최대 3.6억 원에서 5억 원으로 좀 확대시키겠다. 이 이제 특례 보금자리론 대출은요, 신규로 구매할 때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대환도 됩니다. 대환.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내가 이제 대출을 받았는데 갚고 이게 만약에 특례 보금자리론의 이자가 더 낮다 그러면 이렇게 대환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보전용.
대출 모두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다. 이제 보전용이라는 거는 뭐 이제 담보물건에 대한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이제 주담대 대출, 예, 이런 거죠. 예, 그래서 23년 중에 실시 예정이었던 일반형 안심전환 대출 및 그 다음에 적격대출은 특례 보금자리론에 통합해서 운영이 될 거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존 보금자리론에 기반한 단일금리 산정 체계로 운영하되 기존 방식대로 산정된 적정금리에서 일정 수준 인하한 우대금리를 이제 적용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 금리보다는 상당히 좀 낮겠죠. 예, 상당히. 예, 그 다음에 우선 23년 초부터 1년간 운영할 예정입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이거 한번 이제 도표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현재 이 우대형 안심 이제 대출이 가장 좋았는데, 그 주택 가격은 6억이었는데 이게 9억 원으로 좀 상향될 예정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대출 한도는 3억 6천이었죠. 예, 그 다음에 소득 한도가 1억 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금리는 이제 3.8%에서 4.0%. 그 다음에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주택가격 한도가 6억 원이었죠. 대출 한도도 3억 6천에서 또 소득 한도 7천만 원 이었는데, 특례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일단 주택가격이 크게 올랐죠. 9억까지. 예, 그리고 이제 대출 한도도 5억까지. 그 다음에 소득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예, 소득에 대한 제한이 없으니까 일단은 DSR만 맞으면 대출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금리도 이제 시중의 주담대 금리보다 좀 상당히 좀 낮겠죠. 예. 지금 이제 뭐 차주 뭐 유의사항 이런 것도 나오는데, 이런 건 한번 여러분들 이제 신문에도 많이 나오니까, 예, 많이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이 주담대 대출금리 같은 경우에도 대상을 지금 확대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전에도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지만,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요, 예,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예, 서민들의 주거 부담을 이제 줄이기 위한 이런 대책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특례 보금자리론이 사실은 언제 나왔냐면요, 11월 10일 부동산 대책에 한번 언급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11월 10일 날 우리가 부동산 대책이 나왔잖아요. 그때 뭐 이제 규제 지역 확대라든가 아니면은 뭐 부동산 PF라든가 대출에 대한 뭐 완화 부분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현황은 안심전환 대출 요건을 완화시키겠다. 그 다음에 이제 2단계 접수를 이제 개시하겠다고 했는데, 안심전환 대출이 그 당시에 4억에서 6억으로 예, 상향됐고, 대출 한도가 2억 5천에서 3억 6천, 예, 소득 한도는 1억 원으로, 그 다음에 금리는 이제 3.8에서 4.0 그대로인데, 근데 사실 요게 이제 사실은 서울 같은 지역들은 크게 이제 실효성이 없었던 거죠. 예, 그래서 내년부터 안심전환 대출과 적격대출을 기존 보금자리론에 통합하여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운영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원래 11월 10일 날 나왔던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발표가 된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보금자리론 대비 주택가격, 소득 요건 등을 확대해서 운영하고, 그러니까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상기에는 아무래도 서민들의 주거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서민들의 주거 부담을 이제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정책적으로 하는 대출 상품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때 나왔던 내용이 요거랑 이제 뭐 이제 투기과열지구 내 10억 초과 주담대 허용하는 것들, 예, 그 다음에 1주택자나 무주택자 지금 LTV도 50%로 이제 상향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나왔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에 이어서 또 앞으로 이제 단기간 내에 또 나올 수 있는 것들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렇게 좀 나올 수 있는 정책들을 예측을 해야 내가 이제 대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시간을 또 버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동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사실 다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자, DSR이 완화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지금 이 주담대 대출 하에서는요, 그러니까 소득이 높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DSR에서도 조금 자유롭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대출 한도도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소득이 적으신 분들은 DSR에 걸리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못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아까 같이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DSR에 걸리게 되면 대출 한도가 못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DSR도 좀 완화가 될 것 같습니다. 예, DSR도 완화가 될 것 같은데, 이제 모든 이제 주담대 DSR은 완화는 좀 무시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기준금액 이하에 뭐 이제 아까 같이 뭐 9억 이하 특례 보금자리론이면 9억 이하짜리 같은 경우에는 좀 DSR이 완화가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예, DSR이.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주택을 매입하셨던 분들, 그러니까는 지금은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예전에 영끌에서 주택을 매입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을 왜 나라에서 도와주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는 사실은 이렇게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는 게 지금 어찌됐든 지금 금리를 깎아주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자, 우리가 사실은 이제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이랑 임차인 분들과의 어떻게 보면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겠죠. 그렇죠. 지금 이제 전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 왜? 지금 전세로 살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지금 아까 우리 지금 자료에서 보셨듯이 이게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이런 정책들이 지금 이제 앞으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 있어서 또 하나 지금 소유자보다는 또 세입자를 위한 대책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세입자를 위한 대책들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빠른 시기 내에 지금 이제 전세자금 이제 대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정책적으로 좀 금리를 인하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요게요, 보면 예전에 우리가 시장이 안 좋을 때도 금리 인상기에 이명박 정부 때도 사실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이 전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이나 월세로 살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그런 이제 정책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소유자들을 위한 대책들이 나오게 되면 세입자들을 위한 그러니까 저리로 빌릴 수 있는 대출 상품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정책적으로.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좀 빠른 시일 내에 뭐 DSR 완화라든가 지금 세입자들을 위한 이제 저금리 대출 상품들이 나올 걸로 지금 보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금융적으로 좀 이제 간단하게 좀 짚어드렸는데, 이 부동산 시장을 제가 정책적으로 많이 좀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는 게 우리가 정책을 알아야 어떻게 보면은 시장을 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동안 어찌됐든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지금 하나하나 다 나오고 있잖아요. 예, 지금 임대사업자도 마찬가지고요. 조만간에 지금 발표가 될 걸로 보이는데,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정책이 나오게 되면 어떤 채널보다도 빠르게 깊이 있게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하게 좀 입고 다니시고요. 지금 보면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얼마 전에 한번 이제 강의 시간을 올려드렸는데 지금 이제 주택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지금 모두가 이제 가난해지는 시기죠. 예, 그래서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 항상 저희 정창래 부동산 성공 투자와 함께 해주시고요. 예, 힘내시고요. 언젠가 또 좋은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좋은 날이 올 테니까 항상 힘내십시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